그래 또 맨날 바쁠 때만 와, 바쁠 때만. 민영아 바빠? 네. 그래도 이거 해야 돼. 왜 물어봐?
이름 부르고 반말로 말해?
응.
첫인상에서 깎아 먹은 거야.
현이는 어쩔 수 없지. 나는 19살에 들어간 거니까 뭘 알겠니?
맞아. 그 첫인상이 아직도 있는 거야.
그냥 그 멍청한 애들이 뭘 알겠어. 뭣도 모르는 그 애기들 데려다가 그냥 노예지 뭐. 지금 그 다른 여자애 한 명 더 있댔잖아. 22살인가. 걔는 그래도 대졸은 아니고 전문대졸인가? 그럼 걔한테는 불편하니까 누구누구 씨 누구누구 씨 이거 했어요? 이렇게 물어본다? 웃기지 않아? 근데 웃긴 게 실장도 그래. 누구누구 씨 이거 했어? 우리한테는 누구누구야 누구누구야 이러면서 그나마 좋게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서 우리는 그래도 나이라도 한참 어리잖아. 그 인사 담당자는 3살 어리단 말이야. 책임보다는 나이가 많아. 애매하지. 근데 경력은 아마 이분이 더 많을 거야. 이분도 아마 여상인가? 상고 나온 걸로 알거든? 이 실장도 부르기가 민망한 거야. 누구누구 씨 이거 부르다가 그냥 이름으로 약간 이런 느낌 있잖아. 민영 뭔지 알아? 뒤에 부르기도 애매하고 뭐하기도 애매하고. 근데 지금 이 회사에서 이런 직급으로 따지면 그 인사 담당자 위에 책임이 있고 책임 위에 실장이 있는 거지. 그럴 거면 직급 통일을 한 게 의미가 있냐고. 더 쓰지도 않을.
그냥 직급으로 부르면 되잖아.
그니까 내 말이
직급은 놔두고 왜 자꾸 이름을 불러?
내 말이 그 말이야.
어색하면 다 직급으로 부르는 거 아닌가?
응. 그리고 직급이 하나밖에 없어 지금. 그냥 PM님이야. 뭐 세영 PM님, 민영 PM님 이거야. 근데 솔직히 눈치 보이거든. 이렇게 밑에 직급이 위에 사람들 부를 때는 굉장히 눈치 보인단 말이야. 직책이 있으면은 뭐 팀장님 이렇게 부르면 되는데 같은 팀원급이야. 근데 원래 장을 달았었어. 그게 다 없어졌단 말이야. 그럼 이게 말로는 화합과 그런 걸 없애자 하고서 이렇게 만든 그런 거잖아. 쓸데없이 대기업만 따라하는 거지. 그런 마인드 1도 없으면서. 그런 거 보면 너무 이 회사는 얼마나 더 바닥으로 추락할까.
오늘 너의 화 잘 들었다.
난 아직 화가 많아. 아직 화가 많다고.